9년 만에 값진 은메달을 따낸 여자 펜싱 대표팀. 이 영광의 주역 송세라 선수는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차세대 에이스로 발돋움했습니다. 부산시청 소속인 송 선수는 올림픽의 영광을 뒤로하고 다음 주 있을 대회를 위해 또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워낙 쉽지 않은 상대니까 좀 견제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경기 이기고 나서 가장 좋아했던 것 같아요. 기억에 가장 남아요.
남자 펜싱 동메달리스트인 마세건과 다이빙과 여자 근대 5종에서 역대급 활약을 펼친 우하람, 김세희 등 이번 도쿄올림픽에선 부산 출신 혹은 부산 지역 소속팀 선수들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4강 신화를 쓴 여자 배구 대표팀의 박정아, 양효진 선수는 남성여고 배구팀 출신입니다. 후배들은 포스트 박정아, 양효진을 꿈꿉니다.
양효진 언니랑 박정 언니가 저희 학교 졸업생으로 그렇게 올림픽에 뛰는 걸 보고 저도 그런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 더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부산시의 스포츠 육성책은 미흡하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남자 펜싱 사브르 종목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구본길, 김준호는 동의대 펜싱팀 소속이었지만 부산에 연고팀이 없어 수도권으로 떠났습니다. 올림픽으로 배구붐이 일고 있지만 부산 연고 프로배구팀은 하나도 없고 고등학교 배구팀 남녀 각각 2개씩 뿐입니다.
배구하면 부산이었는데 지금 배구가 이제 부산이 많이 침체돼가 있는 것 같아요. 하루빨리 프로 배구가 창단이 되어서 발전을 좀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부산 연고의 남자 프로농구팀 KT가 수원으로 둥지를 옮긴 것도 부산시의 실책이라는 여론이 다수를 차지합니다. 앞으로 제2의 부산 출신 올림픽 스타를 지속적으로 길러내기 위해선 이번 올림픽을 부산의 체육 저변을 넓힐 수 있는 정책 추진의 계기로 삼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